안녕하세요. 하우스 리포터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귀백리 방문했습니다. 오늘 촬영하는 매물은 목구조 이 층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대지는 백칠십 평, 도로는 이십 평, 알땅은 백오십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사십 평형입니다. 방 세 개, 욕실 세 개 남서향으로 만들어졌고요. 기반시설은 지하수, 개별정화조, 벌크 엘피지입니다. 생활 편의시설과 교통이 조금은 불편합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 여주 시내는 자차 십 분이고요. 흥천면 사무소 자차 오 분, 흥청초등학교가 자차 오 분입니다. 세종대왕릉역이 자차 십 분, 농협 하나로마트가 자차 오 분입니다. 여주 시내는 자차 십오 분 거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총 일곱 세대의 단지 중 다섯 세대는 분양이 되었고요. 나머지 두 필지들은 커스터마이징으로 시공도 가능한 단지입니다. 분양가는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부터 시작되는 단지 진입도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동차 도로에서 오늘 촬영하는 매물까지는 대략 오백 미터 정도 완만한 경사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공도에서의 진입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육 미터 폭으로 넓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세대 왼쪽 부분에는 각기 다른 타입으로 만들어진 두 채의 집이 보이고 있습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은 소형차와 중형차를 합친다면 세 대까지도 주차 가능할 공간인 것 같습니다. 한쪽 면에는 부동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직 잔디는 심어져 있지 않지만 넓고 와이드한 잔디마당 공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옆 세대와 동일하게 철제 펜스 시공될 것이고요.
촬영하는 매물 바로 앞 필지에는 주택이 들어와 있지 않아서 잠깐이나마 시원한 뻥뷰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잔디가 식재되고 나면 더 깔끔한 마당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외벽입니다. 목조 이 층으로 만들어졌고요. 포치 공간 앞부분의 석재 데크 공간도 와이드하고 넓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전체 외벽은 그레이 파벽, 일 층과 이 층 지붕은 징크로 해서 마감을 지어놨습니다. 시원하면서도 한적한 단지 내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수관과 빗물 거터, 벽부 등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방수 콘센트함도 오른쪽 하단 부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징크 판넬로 설치된 포치 공간입니다. 시스템 도어로 해서 방화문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바닥과 벽체는 포세린 타일, 깔끔하게 만들어진 전실 공간입니다. 중간 부분엔 스타일 체크하실 수 있게 거울도 첨부가 되어 있고요. 마스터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띄운 구조, 네 칸의 키 큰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알루미늄 프레임의 삼연동으로 해서 미스트 유리가 추가되었습니다. 일 층 공간입니다. 일 층 공간은 마스터룸과 계단 및 창고, 거실과 주방, 주방 다용도 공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일 층 마스터룸 공간입니다. 가로 사 미터, 세로 사 미터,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반창으로 해서 잔디마당 쪽으로 잘 만들어졌고요. 바닥은 강마루, 벽체는 벽지 시공입니다. 마스터룸이기에 삼연동 중문이 만들어진 드레스룸도 갖춰졌습니다. 가로 이 미터, 세로 일 점 오 미터로 만들어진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수납장과 시스템 행거 잘 만들어져 있고요. 드레스룸에 부속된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 변기, 반다리 세면대, 거울, 수납장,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환기창과 환풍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단 및 공간을 활용해서 보일러실과 창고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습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경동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변기, 반다리 세면대, 거울, 수납장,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환기창과 환풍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개방감 좋게 대면형으로 만들어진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은 가로 사 미터, 세로 오 미터의 공간으로 만들어졌고요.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창은 전창으로 해서 잔디바닥 쪽으로 와이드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아트홀 공간은 조적과 루바로에서 깔끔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소파홀 공간은 픽스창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개방 가능한 창호로 실용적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조명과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구조의 깔끔한 주방 공간입니다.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놓을 수 있는 공간과 상하부장 개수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소형 주방 가전을 사용하시기 편하게 곳곳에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츠 제품으로 해서 후드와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세척하시기 쉬운 미드웨이 공간도 눈에 띕니다. 와이드한 싱크볼과 싱크볼 위에 부분은 개방 가능한 창호 만들어져 있습니다. 블랙 미스트 처리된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주방 다용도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습식 구조의 워시타워 수전, 전기 콘센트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외부로 연결 가능한 터닝 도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드레일은 없지만 넓은 폭으로 안정감 있게 만들어진 계단 공간입니다. 이 층 중간 부분부터는 목재 핸드레일 준비되어 있고요. 이 층은 거실 공간과 방 두 곳, 이 층 공용 욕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층 거실 공간입니다. 가로 삼 점 오, 세로 사 미터로 만들어졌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체는 벽지 시공, 반창 만들어져 있고요. 잔디바닥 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로 삼 미터, 세로 사 미터로 만들어진 이 층 첫 방입니다. 환기하실 때 편하게 서로 마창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왼쪽 부분은 픽스창, 오른쪽 부분은 반창으로 잔디마당 쪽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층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변기, 반다리 세면대, 블랙포인트 수납장, 거울, 코너 선반, 해바라기 수전, 환기창과 환풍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로 삼 미터, 세로 사 미터로 만들어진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 창호는 두 곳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한쪽 창문은 세대 오른쪽 편, 한쪽 창문은 잔디마당 쪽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벽체는 벽지 시공입니다. 자, 이래서 여주시 흥천면 귀백리 총 일곱 세대 단지의 목구조로 만들어진 이 층 전원주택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백칠십 평, 도로는 이십 평, 알땅은 백오십 평이고요. 실내 건축 면적은 사십 평형입니다. 생활 편의시설과 교통이 조금은 불편합니다만 한적하고 조용한 번잡하지 않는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마음에 드시는 매물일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